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채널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또 제가 국민 다육이를 세트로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 지금 총 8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해가지고 가격은 5만원인데요. 한정 판매 10분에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세트. 자, 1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멀로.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팅커벨을 교배시킨 아이인데요. 색감이 예쁩니다. 핑크핑크 하지요. 목대 좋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네, 프리즘입니다. 프리즘 자연군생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벤바디스를 교배시킨 아이입니다. 둥글둥글하지요. 이 아이 사이즈도 꽤 크죠. 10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휴밀리스를 교배시킨 아이인데요. 아이스처럼 젤도 느낌이 나요. 아이스 느낌이 납니다. 이 아이하고 이 아이는 이제 창 종류를 교배시킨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 아이는 피터 교배종이죠. 네. 아, 뽀샤시하니 엄청 맑고 또 뽀얀 아이입니다. 이 아이 유스케 사이즈는 10cm가 넘죠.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런 아이는 사이즈가 네, 11cm. 네, 11cm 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백분이 하얀, 뽀얀, 하얀, 예, 겨울에 예뻐지는 아이죠. 라우이입니다. 라우이. 라우이. 이 아이들이 10,000원 정도 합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되죠. 네, 거의 10cm 조금 못 돼요. 8, 9cm 정도 되는 요 라우이. 이렇게 해서 1번이고요. 2번 보겠습니다. 2번. 2번은 요 아이는 이제 마가렛입니다. 마가렛. 마가렛이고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8cm, 8, 9cm 되죠. 이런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 요 아이는 이제 핑크팁스 있죠? 핑크팁스를 교배시킨 아이입니다. 아, 얼굴이 사이즈가 꽤 크겠어요. 요 아이는 12, 3cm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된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뉴스라는 아이입니다. 맑은 아이죠. 요런 아이가 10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와 네, 요번에는 다 제가 라우이를 너무 요즘 라우이가 예뻐가지고 10,000원짜리 라우이 요 아이들 하나씩 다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실버스타 교배종이고요. 사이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됩니다. 10cm 되죠. 그리고 요 아이 네, 지로예요. 이렇게 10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이 홍가시 후레뉴입니다. 홍가시 후레뉴 10cm 정도 되고요. 요 아이 스노우볼이에요. 스노우볼 사이즈 이렇게 보면 네, 10cm가 좀 넘죠.
네, 10cm가 넘어요. 13cm 정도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2번 그리고 3번 보겠습니다. 3번 솔방울 푸미라입니다. 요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꿀벅지예요. 자, 이렇게 된 솔방울 푸미라 있고요. 마가렛 있습니다. 마가렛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네, 지금 요 아이가 10cm 정도 풀분 이렇게 되고요. 여기 마가렛도 10cm 정도 되고요. 요 아이는 지금 아미스타. 요 아이는 아미스타를 교배시킨 아이인데요. 밑에가 이렇게 목도리를 둘렀습니다. 이런 아미스타 교배종, 그리고 린드시나인데요. 요 아이도 자연군생입니다. 린드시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프리즘 교배종이에요. 프리즘 교배종 12cm, 11cm, 2cm, 12cm 정도 됩니다. 아, 요 아이 정말 뽀얗고 고급진 아이예요. 이렇게 네, 11cm 되는 아주 얼큰이죠. 사이즈 꽤 큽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 요 아이들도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요 아이들도 정말 대박이죠. 2만원 선 하겠어요. 정말 사이즈가요. 사이즈가 11cm 되는 네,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하얀 라우이까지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대박입니다. 3번이고요. 4번 보겠습니다. 4번. 자, 요 아이 이렇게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환엽이죠. 이런 아이들 색감이 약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오는 아이고요. 요 아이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죠. 그리고 휴밀리스, 네, 여기 유스케인데요. 오, 목질화가 됐어요. 이렇게 하엽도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잎장 로제트 보세요. 로제트가 아주 특이하죠. 이런 유스케 돈 10,000원씩 합니다. 요 10,000원 넘어갈 거예요. 요 아이들. 자, 요렇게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11cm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사이즈가 11cm. 네, 이렇게 되고요. 라우이, 그리고 프리즘, 오, 그리고 마르샤. 오, 이렇게 해서 네, 여기가 몇 번이요? 4번입니다. 4번. 자, 여기 5번입니다. 5번. 요 아이 동글동글하고 예쁘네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요 13cm 됩니다. 예, 레몬 로즈 교배종인데요. 레몬 로즈는 잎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야리야리하거든요. 여리여리한데 요 아이는 아주 아주 단단합니다. 아주 단단하고요. 짱짱합니다. 요 아이 교배종인데 목대도 있습니다. 아주 목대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 10cm 이렇게 꽃처럼 예뻐요. 아이스꽃 같아요. 정말. 요 아이는 린드시나, 네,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 10cm, 11cm 정도 되고, 요 아이는 로즈베리 사이즈가 얼큰이죠. 이렇게 하면 네, 12cm 정도 됩니다. 요 발렌시아.
발렌시아도 네, 14cm 되는 발렌시아, 라우이, 그리고 마가렛, 그리고 산체스 로즈입니다. 아, 얼굴이 다글다글 엄청 많이 있죠. 12cm 정도 됩니다. 자, 여기가 몇 번이요? 5번입니다. 여기는 5번입니다. 자, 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요 아이 창처럼 생긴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저희가 교배종으로 만들어낸 아이죠. 요 아이 라우이 엄청 예쁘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딜리고라는 아이죠. 사이즈 10cm 정도 됩니다. 자, 요쪽에 요 아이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죠. 이렇게 사이즈를 보시면 군생, 자연군생이거든요. 12cm 정도 됩니다. 자, 요 아이는 펠리시노입니다. 펠리시노 이렇게 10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는 아이스 느낌의 아이죠. 스노우볼인데요. 이게 약간 변이가 왔어요. 이렇게 보면 변이가 왔습니다. 아이도 10cm가 좀 넘죠. 그리고 유스케입니다. 유스케도 10cm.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아이는 아이스, 요 아이도 레몬로즈를 교배시킨 아이죠. 요 아이도 얼굴이 지금 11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6번입니다. 6번. 자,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대박. 자, 요렇게 큰 아이가 요 군생이, 자, 사이즈 볼게요. 20cm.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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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여기. <laughs> 20cm가 다 돼요. 20cm가 다 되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하고 여기, 요 아이. 자, 몽블랑을 교배시킨 아이인데요. 백봉하고 몽블랑을 교배시킨 아이입니다. 아주 고급지게 보이죠? 자, 요 아이는 이제 펄베리라고 한대요. 사이즈가 지금 12cm 됩니다. 12cm. 그리고 라우이, 그리고 마르샤 이렇게 사이즈 일렬로 됐어요. 한 몸입니다. 이렇게 일렬로 된 마르샤. 그리고 유스케도 한 10cm 되고요. 핑거라이트, 선세이션 사이즈 볼게요. 네, 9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7번입니다. 7번. 자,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8번 솔방울 품이란데요. 짱짱하고요. 이렇게 된 아이. 그리고 유스케. 잎이 변이가 된 요 유스케도 있고요. 사이즈는 10cm가 넘습니다. 11, 2cm 됩니다. 여기는 <laughs> 대품이에요. 몽블랑 대품. 대박. 몽블랑이 이렇게 큽니다. 어디 사이즈 14cm 됩니다. 그리고 라우이. 오, 라우이 정말 예쁘죠? 뽀샤시 해가지고요. 프리즘이요. 이렇게 자연군생이고요. 펄베리입니다. 오동통한 펄베리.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목대 있습니다. 그리고 핑거라이트도 사이즈 좋네요. 이렇게 1번 라즈베리 아이스, 1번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군생입니다. 여기가 이제 8번.
8번입니다. 9번 보겠습니다. 9번. 9번도 홍나우이 예쁜 아이가 있고, 이 아이는 100번 교배종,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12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이 이런 색감을 내는 요 아이는 히아리나를 교배시킨 아이인데요. 색감이 굉장히 핑크핑크하네요. 요 아이들은 이제 와인색으로 물이 들어간 아이죠. 요 아이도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펠리시노고요. 여기 마이티티입니다. 동글동글하면서 어동통한 마이티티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네, 절대 제가 어린 아이들이 아니고요. 사이즈가 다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10cm 정도, 네, 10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프리즘 이렇게 하고 라조야까지. 오, 너무 색감이 예뻐요. 여기가 9번입니다. 9번. 9번입니다. 10번. 마지막 이제 10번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하나하나 낱개로 사다 보면은 10,000원이 훨씬 넘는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다 요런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다 오셨기 때문에 다 가격을 저희가 여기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가격을 알려드리잖아요. 다 아실 겁니다. 그런 아이들 지금 대박 특가죠. <laughs> 초특가로 지금 드리는 겁니다. 야, 요 아이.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요런 멕시코 자이언트, 핑크 멕시코 자이언트 같아요. 핑크 자이언트, 핑크 자이언트. 그리고 요 아이, 오, 12cm, 13cm 되는 요 아이와 홍나우이. 그리고 요 아이 모라니 교배종입니다. 모라니 교배종인데요. 아주 특이하죠. 요런 아이들, 예, 10cm가 넘습니다. 블루빈스인데요. 목지예요. 요 아이도, 예, 여리여리한 아이들이 아니라 목둥이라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마이티티고요. 그리고 폴덴베리입니다. 폴덴베리, 베리 종류예요. 폴덴시스 아니고 폴덴베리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10번, 이렇게 10번. 자, 오늘은 딱 10분에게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8개 구성인데 한 개 더 서비스로, 하나 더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려 가지고 총 9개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 보시고 마음에 든 아이들이 있거든 문자 빨리 주시고요. 거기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고르셔도 정말 시중에서 이 가격으로 5만 원으로 살 수 없는 아이들입니다. 서둘러 주세요. 오늘 또 즐거운 날 되시고 많이 웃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쭉 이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